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은 무속인이 보실 거예요. 무속인이 아니신 분들 가운데서도 어, 내가 언젠가는 무당이 될 수 있겠다. 다른 무당집에 여러분들이 이제 손님으로라도 최소한 다니시는 분들, 또 간혹 교회 다니시거나 뭐 절에 다니거나 아니면 난 종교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어, 우연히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도 뭐 간혹 계실 거예요. 근데 어차피 그런 분들은 뭐 한두 편 보다가 어, 자기하고 맞지 않는다 생각해서 나가시는 분도 계실 거고, 간혹은 뭐 여기다가 뭐 미신이라느니 어쩌느니 하면서 댓글 한마디 달고 빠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방송을 하는 것이 아니니까 지금 이 방송을 자주 보시고 즐겨 보시는, 언젠가는 무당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아니면 지금 현재 무당이 돼서 내가 지금 무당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모르게 가슴속에서 늘상 목마르고 궁금하고 의문점이 생기는 이런 부분들, 지금 막 무당이 됐어도 언젠가는 또 여러분들이 무당 선생님이 돼서 또 다른 사람에게 또 내림굿이라는 걸 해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갈 수도 있으니까, 무슨 사연을 가지고 이 방송을 보시더라도, 자, 무당이, 무당이 이제 어떤 경우에도 신이라는 존재가 와야지 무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때 이 신을 어떻게 구분을 할 것인가. 분명히 신이라는 존재가 있어요. 신이라는 존재. 조상님이라는 존재, 조상. 이 조상님은 다른 말로 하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귀라고 그래. 귀, 귀. 귀라고 하는데 이 귀와 신을 합해서 통상 귀신이라고 그래. 귀신. 귀신이라고 그래. 귀신이라는 말은 우리 한국적인 의미에서의 구분 짓는 거고, 오히려 중국으로 넘어가면은 귀하고 신하고의 개념이 모호해져요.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특히 신이라는 존재가 뭐 제라고도 표현을 하고, 제라고 표현을 하고, 상제라고도 하고, 상제라고도 하고, 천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천존이라고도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 자체가 중국 애들은 어, 이게 자체가 개념이 애매모호해요. 실질적으로 중국에서는 또 법적으로, 어, 특히 공산화 이후에, 공산화 이후에 법적으로 귀신의 존재를 어, 영화나 드라마나 소설이나 어, 개인 간의 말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것은 공산당이 유물론적인 사상을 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귀도 아니고 신도 아닌 이상야릇한 요괴라는 걸 만들어. 요괴. 귀신도 아니고 신도 아닌 요귀라는 존재를 만들어낸 말이에요. 이게 요귀라는 것이 정말로 애매한 개념이거든요. 어, 요즘 들어와서 어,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이는 뭐 좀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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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큘라 이런 존재를 보통 어, 우리가 이제 상상 속에 만들어진 상상 속에 만들어진 신이다. 과거부터 과거부터 서양에서는 이제 마라 그랬죠. 마, 마, 마라고 했는데 이 마귀, 요귀, 좀비, 드라큘라 이런 것들 전부 다 이것이 상상 속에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에요. 상상이 아닌 진짜 우리 무당이 느끼는 신은, 신은 이 천신이라는 종류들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그 천신이 어떻게 무당에게 오느냐, 그 차이가 제가 어, 지금까지 경험해본 무당들, 무당들을 볼 때 가장 보편적으로 자기들이 스스로 천신제자라고 말을 하고 실질적으로 어, 굿이나 내림굿이나 이런 걸 시켜봤을 때 이 천신이 먼저 움직이는 제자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자기 스스로 조상무당, 조상제자다, 아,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조상님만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 또 어떤 경우는 천신만 움직이는 경우도 있어요. 없진 않은데, 아, 제가 지금까지 삼십 년 경험을 해보면은 순수하게 천신만 오는 사람이 점을 보고 무당으로 살아가는 경우는, 아, 저는 평생 이런 분을 지금까지 한 명, 두 명밖에 못 봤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프로테이지로 따져서 어, 백만 명분의 한 명이냐, 십만 명분의 한 명이냐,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어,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은 문제가 뭐냐면은 조상이 몸에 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조상이. 조상이 몸에 실리지 않는데 점을 봐요. 점을 보고 그 집 조상이 어떻다 정도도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조상이 내 몸에 실리지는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 설령 점은 보더라도, 점은 보더라도 굿을 했을 경우에 과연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에 대해서는 제가 어, 이런 사람들하고 직접 같이 굿을 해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말을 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가장 여러분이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느끼는 거, 어, 지금 아직 무당이 안 되신 분도, 어, 무당이 되신 분도 어떤 사람이 자기가 그냥 일상생활을 할 때, 일상생활을 할 때, 에, 내림굿을 받을 때, 내가 무당이 되기 전에, 내가 무당이 되고 나서, 무당이 되는 과정에서도 이 천신제자라고 자기 스스로 천신제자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은 주로 이 조상님보다 천신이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이 화경을 보든지 꿈으로 보든지 이런 현상이 더 먼저 일어나요. 화경을 보든지 꿈으로 보든지. 내 눈앞에, 눈앞에 지금 댓글을 달으신 분의 설명처럼 수염을 달고, 이분이 댓글이 샬랄랑가 되시는 분인데, 어, 수염을 달고 수염을 기르고 하얀 옷을 입고 꽃가를 쓰고 뭐 이렇게 어떤 할아버지가 있는데, 그 어느 때는 이 할아버지가 무서워 보이기도 하고 할머니가 막 위험 있어 보이기도 하고 근데 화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이런다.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그때 나는 몸이 아픈 상태다. 몸이 아픈 상태더래요. 이 몸이 아픈 직이나 직이나 신병 증상이 있어요. 있는데 있는데 나는 화경이나 뭐 진짜 생시처럼 눈앞에 보이는 경우 있으니까 뭐 어떤 경우는 골목길을 가다가 집채만한 갑옷을 입은 양반이 서 있기도 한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보는 이 화경으로 보는 이 모습이 분명히 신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신의 모습. 신의 모습인데 이때 요분들은 말을 안 한다니까. 이분들은 말을 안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받아 놓으면은 여기까지만 받아보면 제가 자꾸 벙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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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당 벙어리 무당을 하는데 점을 보기는 봐요. 점을 보기는 봐. 점을 보기는 보는데 이 조상의 직이나 신병의 직위를 내 몸에 못 실으니까 반쪽짜리 무당이 된단 말이야. 반쪽짜리 무당. 이렇게 보시는 분 중에서 이 몸이 아프고 지기가 느껴지고 신병이 느껴진다는 것은 이때 이렇게 천신으로 오시는 그 어떤 모습의 하얀 옷에 뭐 하얀 수염에 지팡이에 갑옷에 이런 분들이 반드시 조상님이 같이 오시니까 내가 몸이 아픈 증상이 있는 거예요. 그때 이 조상님을 합의받아주지 않으면은 정말 답답한 상태의 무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나눈 비율이 이게 제가 경험해보면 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돼, 전체 무당에. 그 다음에 조상님이, 조상님이 먼저 오시면서 그 뒤에 신을 같이, 신이 따라오는 거야. 우리가 그래도 신이고 조상님이니까 조상님이 오시면서 신을 모시고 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어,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만히 집에서 설거지하다, 빨래하다가, 아니면 그런 분들이 이제 내림굿을 받으면은 내림굿을 받는 날 그냥 눈물이 나는 거야. 눈물이. 그때 누군지 모르죠. 누군지 본인은 몰라요. 그때 우리가 진행을 하면서 그 사람한테 아, 할머니구나. 그럼 할머니 옷을 줘. 할머니 옷을 주면 그때 이제 할머니가 말을 하기 시작을 해. 내가 네 할머니인데 어떤 사연에 어떤 으로 내가 어떤 식으로 해서 어떻게 왔다. 그런데 그 할머니가 올 때 그 느낌이 있어요. 이 뒤에 이 조상님 뒤에 따라오시는 이 천신이 있어. 그럼 이 그 할머니는 먼저 눈물 흘리고 있는 할머니한테 조상 옷을 먼저 줘서 풀게 하고, 그 다음에는 하얀 옷을 입혀주든 노란 옷을 입혀주든 색동 옷을 입혀주든 초록 옷을 입혀주든 에, 파란 옷을 입혀주든 빨간 옷을 입혀주든 신령님 의대를 입혀드리면 그때부터 이 할머니가 물동이도 올라가고 방울지들 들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시는 무당들이 이게 내가 경험해보면은 전체 무당의 칠십 퍼센트는 돼요. 칠십 퍼센트.
그래서 이렇게 조상이 앞을 서는 무당은 첫 번째로 감정과 지기와 눈물이 동시에 일어나면서 지기와 신병이 오히려 이렇게 천신이 앞을 서고 천신이 조상을 같이 데리고, 그러니까 천신이 앞에 먼저 섰느냐 조상이 먼저 앞에 섰느냐, 천신이 조상님을 데리고 도르는 그런 무당이냐, 조상님이 앞을 서서 천신을 우리가 말하는 신이라는 존재를 모시고 오는 거냐, 이거에 따라서 천신제자냐 조상제자냐로 갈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천신제자가 조상을 합의를 못 받아줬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반벙어리 무당이 된다는 거예요. 점을 봐도 반쪽짜리 점을 보고, 그 다음에는 조상님이 앞을 섰는데 조상님이 앞을 섰는데 천신의 합의를 못 받아주면은 천신의 합의를 못 받아주면은 그때는 이 무당은 점은 기가 막히게 봐. 점은 기가 막히게 보는데 우리 조상님이 제대로 된 신령님을 합의 못 받았기 때문에 굿을 해도 효염이 별로 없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점은 잘 보는데. 근데 어쨌든 이 두 경우 다 마찬가지로 두 경우 다 마찬가지로 천신이 먼저 앞을 서는 무당도 조상의 합의를 반드시 받아줘야 되고, 조상이 앞을 서는 무당도 반드시 천신의 합의를 받아줘야 되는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선생님들이 실수를 하는 것이 자꾸 그놈의 이 명패 타령을 한단 말이야. 명패. 명패보다 이 조상님이 앞을 서든 천신이 앞을 서든 조상님이 앞을 서서 오실 때에도 그 뒤에 오는 천신도 천신이 앞을 서서 조상님이 뒤에 와도 조상님이 말문을 열고 이 천신의 모습에 우리가 합당한, 그래서 신복이라는 것이 그 천신의 모습을 형상화해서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무당이 어떤 무당이 내림굿을 받아 무당을 해도 대한민국의 어떤 사람이 내림굿을 받기 전에 꿈을 꾸고 아니면 내가 화경으로 봐도 여러분들이 지금 굿당에서 보고 있는 신복의 모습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아요. 물론 디자인이나 질감이나 형태나 색깔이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아요. 뭐 갑옷을 입었어도 갑옷의 모양이나 디자인이 좀 틀리기도 하고, 꽃가를 써도 하얀 옷을 입어도 수염을 길러도 그 할아버지 얼굴 모양새가 조금씩 다르기는 해요. 어떤 경우는 하얀 옷을 입었는데 방울을 든 할머니도 있고, 어떤 할머니는 노란 옷을 입었는데 꽃가를 쓴 할머니도 있고, 어떤 할머니는 파란 옷에 장군 갑옷처럼 입었는데도 항아리를 들고 오신 할머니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개인의 차이가 조금 있을 뿐이지 지금 여러분들이 굿당에서 보고 있는 신복의 모습과 많이 다르지 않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에도 이 조상님이라는 존재가 조상님이라는 존재가 빠진 상태에서 내림굿이 된다든지, 아, 그 사람이 무당이 되면은 반쪽 무당이 된다는 거예요. 또 어, 조상님이 먼저 오시는, 이렇게 조상님이 앞을 서고 어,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내림굿을 하기 전에도 내림굿을 하기 전에도 내림굿이 끝난 다음에도 내림굿을 하는 과정에서도 내가 산에 가서 산에 가서 들에 가서 기도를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내가 집에서 일반적인 생활을 할 때도 화경이나 꿈을 보시는 분들도 이 감정과 지기, 신병의 증상이 없으신 분은 이걸 어떤 사람들은 도출제자다 뭐 이따위 얘기하는데, 이렇게 돼가지고는 전복이 틀려 먹고 반드시 조상 합의를 받아줘야 된다는 얘기고, 이렇게 감정과 지기, 눈물, 신병 증세가 극심해서 오시는 분들도, 이런 분들도 반드시 신의 합의를 받아줘야지. 근데 신의 합의라는 것이 명패는 아니라는 거예요. 명패는. 명패를 가지고 신의 합의를 받았다고 해가지고는 이거는 무당이 또 반쪽짜리 무당이 돼요. 어떤 경우는 이렇게 조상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이분들은 조상님만 오시는 분들은 이분들은 무당이 아니고, 무당이 되는 것이 아니고 조상바람이나 조상굿을 해서 이분들은 조상의 한만 풀어드리면은, 한풀이만 해드리면은 충분히 일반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조상님이 오시는데 분명히 조상님이 오셔서 이 사람이 울기도 하고 짜기도 하고 이 사람이 그저 신병 증상 같은 것도 있는데 이 뒤에 보면 신의 모습이 안 보이는 사람도 있어요. 신이. 신이 안 보이는 조상님만 오시는 경우도 있어. 이런 경우는 특히 내림굿을 해주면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제대로 된 무당 역할을 못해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천신만 오는 사람도, 저도 지금까지 삼십 년간 제가 대한민국 무당을 다 만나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 경험한 무당도 이렇게 천신만 오시는 분은 제가 한 명, 두 명 정도 제가 만나본 기억이 있는데, 그분들은 조상을 잘 못 씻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아마 굿이라는 걸 잘 하지 않고 점사보고 상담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저한테 한번 와, 이런 분이 한번 왔었는데, 그 이후에 제가 굿을 한번 해서 조상님의 합의를 받아보자 했더니 그 이후에 연락이 없더라고요. 아무튼 혹시 이분이 아직도, 아직도 이 방송을 보신다면은 그런 기회는 한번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하라고요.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내림굿을 받고 받으려고 하는 중에 있는데 내가 이런 증상이 이 증상이 먼저 있느냐 이렇게 있느냐, 내가 화경으로 보고 꿈으로 보는 증상이 더 먼저 있는 사람은 반드시 조상의 받아줘야 되고요. 아, 조상님이 와서 내가 그냥 하루 종일 몸도 아프고 감정의 변화가 있고 눈물도 나고 이런 사람들은 어, 내림굿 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신의 합의를 좀 받아줘야 된다. 아, 요거 여러분들이 한번 나 스스로의 어떤 느낌 있는 경우에 속하는 사람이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